아, 아, 오늘, 오늘 새 정부 지역문화 활성화를 위한 그 정책 제언을 해주신 우리 라도삼 박사님께 감사드리고요. 모쪼록 오늘 포럼이 지역문화 활성화를 위한 담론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오늘 발제자님께서 발제하신 내용을 들으면서 아, 발제자님은 거시적 담론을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미시적 담론을 가지고 토론을 하겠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평소에 어, 제가 논문 쓸 때나 많이 인용을 하고 있는 라도삼 우리 박사님의 토론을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발제자님께서 그 제안하신 내용들 중에 제가 좀 와닿고 저희 또 재단에서 하고 있던 저희 사업에 비추어서 저의 그 운영 철학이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재단의 비전에 비추어서 좀 해당되는 부분들만 음, 몇 가지 의견을 좀 제시하고자 합니다. 어, 발제자께서는 팬데믹과 지멸, 지역 소멸이 가져오는 새로운, 새로운 패러다임을 유도하는 여러 요인들을 좀 제시하고 계시는데요. 거기에 디지털 기술, 그다음에 기후위기, 공정과 상식이라는 시대가치 개념들로 인해서 새로운 표준에 맞는 정책이 그 새로운 정부에는 만들어져야 된다고 이제 제안하고 계십니다. 어, 더불어서 그 문화정책 기본 방향이 문재인 정부와는 별반, 별변력이 없고, 그러니까 아까 어, 우리 장세길 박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아젠다가 없다라는 말씀에 적극 동의하고 계시고, 특히 문화자치와 문화분권의 문제 또한 어, 개선되거나 개편되는 정도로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하고 계십니다. 어, 본 토론자도 그 문화자치와 문화분권의 문제는 정부의 정책적 절대적 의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문화행정의 혁신 그리고 전달체계의 개선이 시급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지역 현장에서 문화 생산자인 예술가들과 소비자인 향유자들이 어, 참여하고 소통하고 협력적 거버넌스를 구축하는 것. 그래서 그 지역의 어, 문화적 고유성과 예술적 가치가 발현되는 시스템을 먼저 만들어야 된다. 이거를 만들어내지 않고 중앙의 일방적인 정책적 개선만 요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풀뿌리 문화활동의 활성화를 토대로 한 그 문화자치와 문화분권의 실현을 위해서 발제자께서 제안하시는 별도의 센터, 그러니까 즉 지방문화를 총괄할 수 있는 정부 조직의 신설을 통해서 어, 그, 어, 그 여러 가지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지역문화진흥법 개정이 시급하다. 어, 초창기에는 지역문화진흥법이 제정이 되고 이후에 어, 개선돼야 될 거에 대한 많은 담론들이 있었습니다만, 사실 이게 이 지역문화진흥법 개정에 대한 담론이 사그라들고 있어서 이 부분을 다시 새 정부에 어, 어, 다시 끌어내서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역문화재단의 자율성 확보와 문화적 다양성과 창의성의 토대 마련을 위해서는 아까 정광열 박사님께서 새 정부의 그 문화정책 방향의 기본권 보장하고 지역중심 문화자치 방향에 제시된 내용들이 어, 저희는 이게 이제 공약으로 채택이 지금 안 돼 있다라고 들었습니다만, 어, 이제 본격적으로 문재인 정, 아니, 문, 아, 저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는 이 담론을 다시 끄집어내서 실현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발제자께서 지적하신 사업 전달 체계, 우리가 늘 이 얘기를 하죠. 그 하청업체 또는 배달사업소와 같은 사업 이양 방식은 어, 지양해야 되고, 특히 바텀업 방식의 추진을 통해서 지역의 문화 고유 정체성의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권한을 부여받아야 된다라는 의견도 덧붙이고자 합니다. 또 그리고 관행처럼 집행되어 온 재원 전달 방식, 즉 공모 형태의 경쟁을 통한 자원 배분 방식, 또 수월성을 내세운 사업의 이관, 사업 같은 경우들을 저희는 그 재단이 그것을 어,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재단의 어, 기능과 역할이 좀 곧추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방자치단체 포괄보조금 형태의 어, 형식의 교부가 있어야 되거나 직접 출연 방식으로 전환이 조속히 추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그 문화의 어, 생산과 소비 또 분배를 어, 탈중앙화시키고 지방단체, 자치단체의 어, 주체적이고 자율적인 문화활동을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문화정책 결정 과정에서 어, 소통과 협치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정, 그러기 위해서는 그 정책 플랫폼 어, 의 하나인 문체부 산하 기관의 역할이 재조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앞에 여러 어, 발제자나 토론자에서도 좀 대기된 사항입니다만, 어, 그 문예, 한국문화원 연합회나 지역문화진흥원, 그다음에 이제 뭐 교육진흥원, 복지재단들이 우리 가지고 있는 그 굉장히 강압적이고 권위적인 그 재원 배분 방식의 문제도 있고 또 지역문화재단과의 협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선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실질적이고도 공식적인 참여 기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도지역문화협력위원회, 이거 지역문화진흥법에 있습니다만 어, 설치가 되지 않고 있는데 이걸 또 설치를 해서 우리가 늘 말하는 상향식 정책협력 체계가 시급히 구축되어야 된다는 의견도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발제자께서는 새 정부 표준에 맞는 지역문화정책의 열 가지 방향도 제시해주고 여기에 대한 전략들을 굉장히 많이 제시를 해주셨는데 저는 거기에서 딱 두 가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음, 디지털화라는 의제입니다. 어, 사실 이 년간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어, 언택트 환경, 그 디지털 혁명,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말씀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이러한 그 새로운 그 예술 생태계가 오면서 기존 예술 생태계는 전복될 것만큼, 전복될 시킬 만큼의 굉장히 그 혼란을 겪었던 건 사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강요되어진 언택트 세상에서 예술가들은 이 디지털 컨텐츠 개발과 유통과 소비라고 하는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인식, 이게 어떤 생존수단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 동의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사실 이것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 매체를 수용하기 위해서는 기능적인 측면이나 재정적인 측면이나 엄청난 비용과 또, 어, 또 그런 그 플랫폼이나 정책이 좀 수반이 되어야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제자님께서 이 지점에서 격차, 디지털 격차 해소하고 더불어서 더 나아가서 디지털 난민에 대한 정책적 배려와 차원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의견을 주신 것에 대해서 저는 시급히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기후위기는 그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저 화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 세계적 공통위기인 기후위기를 맞아서 문재인 정부도 기후위기위원회를 만들었고 그린 뉴딜 구상도 얼마 전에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어, 저는 예술가들이 그 창조 활동 가운데서 탄소 배출을 저감할 수 있는 여러 활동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선진적으로 한 예술가들이 이, 이 절감하는 사례들을 적극 개발하고 이것을 전국에 있는 예술가들이 공유하고 그래서 예술가들이 여기에 동참하면서 기후위기에 대한 예술가들이 그 성찰을 어, 국민들과 그 공유하면서 또 문화운동까지 이끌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예술가의 근원적 사유를 통해서 위기에 처해 있는 지구 생태계에 대한 경고와 더불어서 지구 환경의 중요성에 공감되고 실천되어 이어지는 계기를 지역문화재단의 자체 사업을 통해서 구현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새 정부 출범을 계기로 아주 지난하게 논의되었던 문화자치와 문화분권의 실현이 진일보하기를 기대하면서요. 문화 경쟁력의 원천인 고유성과 독창성이 발휘되는 진정한 문화자치 실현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지역 문화예술 진흥의 엔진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지역문화재단의 역할과 위상이 강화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문화예술의 통시적 전망과 지속성, 문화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팔길이 원칙의 적용과 협력 거버넌스 구축을 위해서는 지역문화재단의 제도적, 재정적 보완이 시급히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거듭 드리면서 어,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